아, 여기는 비슈케크고요. 여기 어, 숙소 사장님께서 태워다 주셨습니다. 일이 있으시다고 해갖고 촐폰아타에서 여기까지 왔고요. 여기는 센터랑은 조금 떨어져서 잘 모르겠어. 숙소 예약도 안 했거든요. 아무튼 뭐 할 것도 없고 그냥 숙소 근처 동네 한 바퀴 돌, 돌겠습니다. 음. 그런데 악어 사는구나. 오시에는 한국차가 많았는데 비슈케크 오니까 일본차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모르겠다. 다시 도망가야 되겠다. 어휴, 깜짝이야. 뭐 딱히 살 건 없네. 아무튼 <clears throat> 또 자러 왔는데 꿀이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만. 야, 꿀을 사면 또 어디다 먹을 데가 없어갖고 접이식 칼 같은 건 안 파나? 과일이 싸긴 싸. 귤 같은 거는 약간 비싼 것 같긴 해요. 귤은 뭐 우리나라에서도 할인하면은 싸니까. 이런 거. 밥을 안 먹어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조그만 오랜만에 샤슬릭. 예, 밥은 잘 먹었습니다. 제가 이거, 이거 먹은 거구나.
얘 뭐하지? 머리가 이거 하나가 갑자기 뻗쳐가지고 제가 빗이 없어서 빗을 하나 샀습니다. 헤어하면서 빗을 잘 안 쓰는데 머리가 자꾸 뻗쳐갖고 안 되겠어. 선글라스 하나 사야 되는데 선-, 제 선글라스가 없어져갖고 못생긴 얼굴을 가릴 수가 없어요. 거의 가방 이런 거 파시는 것 같은데 의류가 준 것 같아요. 응? 뭐야? 공구 같은 것도 파네? 접이식 칼 이런 거 팔 것 같은데? 멀티툴 이런 거 팔 것 같은데요? 없네. 이거 뭐야 이거? 밀리터리? 오씨, 진짜 이런 거 파는구나. 신기하네. 낚시용품. 원래 이런 데 파는데 팔지를 않네. 어디 가서 구해야 되는 거야? 역시 밀리터리 상점에서 팔긴 파네. 근데 쓸데없는 게 너무 많이 붙어 있어갖고 숟가락 이런 게 붙어 있어서 조금 제가 쓰기에는 너무 무거워요. 이건 악기는 뭐야? 이거 악기지? 예쁘네. 음. 멀티툴 파는 데는 없나? 아, 이건 너무, 어? 이거 세척해서 써야 되겠는데 쓸 거면? 사장님 보지도 않네. <laughs> 이거 다이소에 있, 있던 것 같은데 이거? 아닌가? 이 정도가 딱 좋거든요? 음, 뒤에 살벌하게 생긴 것들 좀, 좀 음, 이런 것도 팔아? 이거 맞아. 어, 이거 맞아. 내가 썼던 거랑 똑같은 거네. 이거 얼마지? 물어나 봐야 되겠다. 얼마에? 삼백? 시장이 생각보다 크네요. 어디로 가야 되냐? 씨. 이거 길 잃어버린 것 같은데.
여기도 싸제품들이 유행인가봐. 짬 차면 싸제 입어야지 뭐. 멀티툴을 진짜 아까 거기서 그 아저씨 거 사야 되나? 진짜 파는 데가 없네? 이거 사면 이제 다른 게 보이겠지? 국룰이, 국룰이잖아요? 아, 사니까 안 보이던 멀티툴이 막 보이기 시작했어. 여기도 있네? 에이, 아, 흥정하는 걸 찍어야 되는데 흥정하는 건 하나도 안 찍네. 선글라스도 샀습니다. 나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그냥 막 샀어. 여기 차가 왜 이렇게 많지? 인도에서는 진짜 개싸구려 샀는데 여기는 아이고 그래도 한 사천 원쯤 하네. 이것도 넣어주네. 닦는 것도. 오? 야, 너무 크다. 개, 개 안 어울리는데? 뭔데 저렇게 연기가 나지? 여기 사우나인가? 사우나가 이런 데 있다고? 심심하네요. 여기는 좌핸들하고 우핸들하고 섞어서 막 그냥 다 타고 다니시더라고. 원래 범퍼 떼고 다니는 차도 엄청 많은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. 오늘까지가 휴일이어가지고 명절이어서 노루즈? 노루즈? 노루즈라고 하시던데, 그 촐폰아타 숙소 사장님은 노루즈라고 해서 어, 노루즈가 맞을 거야. 페르시아 그 페르시아 영향권에 있던 나라들의 설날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그런 날, 어제가 그런 날이어서 오늘까지는 쉬는 것 같습니다. 이 조형물 이게 뭐죠? 설명 없니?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나? 아무도 안 들어와. 이게 뭐야 이거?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으라는 건가?
하나 안 보이는데 표? 보면 여기 분수가 이게 채워져 있는 게 없네. 이쪽 중앙아시아 쪽에는 겨울이라 다 뺀 건가? 분수는 엄청 많은데 이게 작동이 안 돼요 다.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. 이 표범 꼬리 보니까 눈표범 같네요. 왜 이렇게 다 구멍이 송송 뚫렸냐? 주먹으로 두들겨 팼나? 아닌가? 원래 이런 건가? 눈표범은 꼬리가 북실북실합니다. 근데? 아, 여기가 대학교구나. 학교네요, 대학교. 키르기스스탄 국립대라네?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이 많구나. 이 건물은 뭐야? <laughs> 이 동네 한 바퀴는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서, 아무것도 없으면 당연히 아무것도 못하잖아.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네. 보세요. 범퍼 없죠? 범퍼 없는 차가 많아. 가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. 안 나오면 말고. 이 새소리가 정겨운데? 오씨, 뭐야 이거. 말을 들고 가시는데? 뭐다. 힘이 장사시구만. 손바닥에 사람들 손 한 번씩 대보던데 나도 대봐야 되겠다. 이 구멍은 뭐지? 어이씨, 손이 개 큰데? 이 유르트는 뭐지? 뜬금없이? 아, 우리나라 족구하듯이 저기서 저렇게 하는구나. 배구, 배구라나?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지 여기 앞에? 여기는 대충 이런 분위기입니다. 뭔데 이렇게 꿍깡꿍깡해? 뭐 하나 봐요.
저 영상 찍고 싶었는데 뭐 해갖고 찍을 수가 없네. 여기가 거기네. 그 빠니보틀님 썸네일에 나온 그 곰 조형물 보려고 왔는데 다 이렇게 가려놨네요. 뭐가 곰 조형물인지 모르겠네. 그러니까 비닐이라도 이렇게 해서 <laughs> 왜 다 가려놨지? 이거 하려고 여기 왔는데 뭐, 뭐가 뭔지 모르니까 여기서도 한 번 더. 뭐, 뭐지? 가려놓은 거 보니까 왜 가려놓은 건지 모르겠네. 누가 두들겨 팼나? 왜 가려놓은 거지? 애들 좋아하는 탕후루는 여기도 유행인가 봐요. 저번에 어디 쇼핑몰 앞에도 탕후루를 팔던데. 여러분, 대부분의 사람들의 혈관 속엔 붉은 피가 흐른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? 해가 지기 시작했네. 가야 되겠습니다. 숙소로. 차 안 지나가면 그냥 가는 거야? 아, 이 뭐야? 뭐 다, 건물이 이렇게 생겼어? 계단이 밖으로 삐져나와 있네? 옆으로? 아, 또 비 오네. 빨리 가야겠습니다. 비가 옵니다. 이건 뭐야? 갑자기? 개뜬금없네? <laughs> 길가에 뭐 이런 게 있어? 이게 비가 아니고 좀 우박 같은 게 내리냐? 이 갑자기 이게 왜 나와? 길가에. 이게 미그? 미그 미그. 이게 찍어보면 나오겠죠? 나와라. 맞죠? 미그 이십일? 아, 겉에 뭐 하나 더 입고 올걸. 엄청 춥구만. 아니, 엄청 춥진 않고 적당히 춥습니다.